네.
머리 자는데 뭐 사랑해 뭐 자르면 자른 게 더 그지.
그래도
웃으면서.
네,
정성이 좀 어디 간다.
네.
진짜로.
그렇지. 좀 이뻐 보이네.
아이고.
아이고 뭐 빈말이라 해도 막 듣기는 좋네.
네, 엎드 이래서 수그려 봐.
뭐 하시게요? 오.
어머, 와 오늘 이 안 하던 짓을 하는겨.
아이고 욕한다.
완전 풀리셨어요?
욕한다 욕해요. 아이고.
충분히 즐기세요.
늙어 빠지면 주책이라 그래요.
좋으시면서.
저 입을 못 다무시잖아요, 지금. 아, 욕 안 해요.
그래도 영감이 주물러주니까 막 오늘 피로가 싹 풀려버리네요. 이발하고 수리하고 발명하느라 바쁜 우리 영감 병문씨. 봉사도 좋지만 예, 앞으로는 내가 챙겨는 밥 좀 거르지 말고 챙겨도 있어. 영감이 동네를 위한 약손이라 카면 내는 영감을 위한 약손 아인겨. 알았지요?
야, 할아버님 손이요?
네.
만능 손입니다. 자, 단순히 뭐 이발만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네.
농기구 발명하시죠. 색소폰 연주에 마지막에는 안마까지 이렇게 하시는데 두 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손재주 좋은 분들은 뭐 손맛이 다르잖아요.
네.
특히 이렇게 아내분 안마해 주실 때 얼마나 음. 시원했을까 많이 부러웠습니다.
네.
네.
행복하게 건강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음, 부부가 보면은 역시 티격태격 하다가도 또 알콩달콩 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맞아요.
자, 생방송 투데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는요. 아무나 도전할 수 없는 것들을 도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인지 지금 만나볼까요?
거침없이 뛰어들어라. 쉬지 말고 헤엄쳐라. 절대 멈출 수 없다.
남자라면 그래도 한 번은 해야 되는
자기만의 그 정치고 도전이니까.
이십일 세기 최후의 스포츠라고.
자신의 한계에 끝없이 도전하고 극한의 지점에서 희열을 느끼는 사람들. 그들을 멈출 수 없게 한 이십일 세기 최후의 스포츠, 지금 만나봅니다. 이른 아침 한자리에 모여 군무를 아니 아니 준비운동 한창인 천여 명의 사람들. 이분들 오늘 도전하는 경기 만만치가 않습니다.
아, 몸들도 좋고요.
수영, 사이클, 마라톤, 이름하여 철인 삼 종 경기.
수영은 일 점 오 킬로미터, 사이클은 사십 킬로미터, 런은 십 킬로미터.
그런데 경기에 도전하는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특별한 참가자가 있다는데 도대체 누구요?
오늘 출전하신 분이세요? 어, 네. 신기하다. 예, 최연소로 오늘 출전했어요.
이야.
어, 몇 살이에요?
일곱 살이요.
일곱 살 최연소 도전자 창규입니다. 코스가 다른 만큼 이제는 엄마와 헤어져 각자의 출발점에 설 차례.
창규 안녕, 이따 봐. 파이팅! 저는 숨쉬기밖에 안 하기 때문에 써먹을 데가 없어요. 잘할 수 있을까? 아,
선수가 그러면 나는 어쩌라고.
초보자도 경험자도 출발선에 선 순간만큼은 누구나 같은 마음.
그냥 열심히 하자.
오늘의 목표는요?
마음 편하게 가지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평소에 연습하던 대로.
창규, 창규 시작하기 전까지만 들어오는 걸로.
화이팅! 네, 화이팅!
멈출 수 없는 릴레이의 시작. 자, 모두 파이팅 하시고 첫 번째 경기 수영부터 출발합니다. 수백 명의 사람들이 거침없이 물살을 헤쳐나가는 장관이 눈앞에 펼쳐지면 그 경쾌한 몸짓에 응원은 절로 절로.
어, 왜 그러지?
왜요, 왜요?
빨간 수모 선수! 괜찮아요? 뒤에, 뒤에, 뒤에. 천천히, 천천히. 수영 아예 안 하시잖아. 발에 연만 치고 가시는 것 같은데.
물 위에 둥둥 오도 가도 못하던 이 선수.
계속 뛰고 싶대요.
결국 수영에서 포기하고 마는데요.
어느 부분이 약간 힘드셔서 포기하신 거예요?
<laughs> 말도 안 나요.
안타깝지만 실격. 앞만 보고 헤엄치다 보면 벽 쪽으로 전진 전진. 아유 아유.
그냥 가셨구나.
아이고 아이고. 헤매는 분 여기 또 있으시네.
어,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일 점 오 킬로미터 호수 수영을 끝낸 선도주자들. 물 밖으로 나오기 무섭게 숨 돌릴 틈 없이 다시 또 뛰기 시작합니다. 쉴 틈이 없다는 게 철인 삼 종 경기의 매력.
들어왔대요.
창규 엄마도 수영을 마치고 사이클 복장으로 체인지.
사이클이 좀 이번에 길이 너무 위험해가지고.